일부러 좀 낡아 보이게 만들고 이런 연출을 하는 게 돈이 더 많이 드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특이한 사례가 이 현장의 간판 사례거든요. 저희가 거기에 이 차 작업이 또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라, 그래서 저희가 아이디어를 냈던 부분이 협의를 해서 비용은 정말 거의 들지 않는 방식으로 진행할 수 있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저는 오알크루의 공동 창업자이자 디자인 총괄로 일하고 있는 홍정훈 이사입니다. 저희가 이 채널을 통해서 어떤 공간 디자인에 대한 이론적인 설명이나 정보를 전달하려는 의도는 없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매장을 준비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인테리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공간 디자인과 공간 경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어, 디자이너들은 현업에서 이런 프로세스로 일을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런 공간들이 만들어졌구나를 조금 가볍게 보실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공간 디자인 그리고 이제 브랜드 디자인 일을 하고 있고요. 다만 이제 공간과 브랜드를 다룸에 있어서 단순히 예쁜 공간을 만든다거나 뭐 금액적으로 저렴한, 그러니까 시공을 전문으로 한다기보다는 그 공간과 브랜드가 고객에게 도달해야 되는 지점들, 그리고 고객들에게 줘야 되는 경험들을 먼저 판단을 하고 그거에 맞는 최적의 전략을 도출해서 그에 맞는 디자인을 하고 있는 전문 디자인 기업이고요. 어떤 특정 공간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저렴하게 보이게 표현을 한다거나 아니면 너무 많은 요소를 넣지 않는 것들이 또 중요할 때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공간들이 고객들에게 받아들여지기에 좀 오래된 가치를 전달해야 되는 공간이라고 하면 일부러 그렇게 표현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아마 많은 분들이 겪어보셨을 사례가 동네에 있는 로컬 맛집들 갔을 때 되게 낡고 오래된 것 같은 느낌의 공간들에서는 음식이 조금 더 맛있게 느껴졌는데, 거기가 좀 잘 돼서 건물을 깨끗하게 리모델링을 한 다음에는 아, 뭔가 사장님이 바뀐 것 같고 맛이 좀 떨어진 것 같은 그런 경험들을 하셨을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 브랜드가 표현이 되기에 조금 더 낡아 보여야 된다거나 아니면 조금 더 담백해 보여야 되는 경우에는 오히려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기도 하는 브랜드 전략에 맞는 공간 디자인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부러 조금 낡게 만들었던 사례를 하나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전포동에 위치한 중식대전쟁이라는 로컬 중식당 매장이에요. 뭐 판매되는 메뉴는 이제 마장면이라거나 뭐 동파육 같은 흑백 요리사 때문에 한창 유행이 됐었던 로컬 중식 매장들을 판매하는 술집이었고요. 다만 우리가 로컬 중식이라는 카테고리 안에서도 저마다의 인식이 좀 많이 다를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중국 여행을 많이 다녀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길거리 야시장 같은 거를 떠올리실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우리가 어릴 때 많이 갔던 동네 중국집 같은 것들을 떠올리실 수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드를 많이 보니까 미드에 나오는 종이 박스에 담아 나오는 오렌지 치킨 팔고 이런 American Chinese도 일종의 로컬 중식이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이런 중화풍이 가지고 있는 좀 다채로운 요소들 안에서 클라이언트와 대중 사이를 관통하는 초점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는 디테일들을 많이 수정을 해야 됐습니다. 브랜드를 운영하는 사람이 그린 방향성을 대중에게 좀 온전하게 전달할 방법을 찾고 그 통로를 만드는 게 저희가 말하는 전략이고 저희의 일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저희가 다양한 카테고리를 바탕으로 리서치를 했고 결국 이제 빈티지 그리고 레트로라는 키워드에 다다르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로컬 연출이 중점이 되는 공간인 만큼 아까 말씀드렸던 사례처럼 너무 새 것 같은 분위기는 오히려 공간 경험에 대한 판타지를 좀 해칠 수 있다는 판단이 있었는데요.
소형 상업 공간의 특성상 이제 예산상의 한계도 분명히 있고 그로 인한 오리지널 연출에서 퀄리티 이슈가 발생할 수가 있잖아요. 저희가 일부러 낡게 보이려고 뭔가 작업을 하다 보면 예산이 부족하거나 어떤 표현 방식이 조금 미비됐을 경우에는 이게 되게 짜쳐 보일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어느 정도 현대적인 방식으로 재해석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레트로라고 부르잖아요. 이런 방향으로 타협을 할 수밖에 없었고, 이 두 가지 카테고리에 속하는 디테일들을 좀 조화롭게 공간에 녹여낼 필요가 있었습니다. 금색과 붉은색 기반의 한자 로고 간판, 그리고 도장 벽체도 일부러 되게 러프하게 마감을 했고요. 하도면 처리라거나 이런 것들을 일부러 조금 더 러프하게 작업을 해서 시간이 지날수록 도장이 좀 자연스럽게 탈락할 수 있는 식으로 도장을 마감을 했고, 형광등도 일부러 좀 오래된 것들을 활용을 해서 약간 초록빛이 도는 형광등들을 활용을 했고, 이것처럼 제한된 예산 금액 내에서 저희가 발품을 팔아서 빈티지 키워드를 연출할 수 있는 아이디어들은 최대한 담아내기는 하지만 격자창이라거나 포스터형 시각물, 아니면 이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알릴 수 있는 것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밀도가 높게 구성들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소형 상공간, 특히나 예산이 제한된 상공간에서는 이런 시각적인 솔루션들이 돌파구가 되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그런 작업들을 또 했고요. 이런 요소들이 잘 믹스될 수 있도록 조정하는 거에 저희가 초점을 맞춰서 프로젝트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어, 근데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일부러 좀 낡아 보이게 만들고 이런 연출을 하는 게 돈이 더 많이 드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 현장에서 하나 보여드리고 싶었던 특이한 사례가 이 현장의 간판 사례거든요. 이 건물이 되게 오래된 빨간 벽돌로 된 되게 오래된 빌라 건물이었어요. 이제 주거용 공간을 상업 공간용으로 이제 용도 변경을 하게 되면서 저희가 이 공간에 들어가게 된 건데, 이 공간을 공사하게 된 시점에 건물주께서 이제 외관을 싹 리모델링을 하시겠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저희 입장에서는 아까 계속 빈티지, 뭐 레트로 이런 키워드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현지 감성을 계속 표현을 해야 되는데 건물 외관을 깔끔하게 하얗게 작업을 하신대요. 그럼 큰일이 났다가 싶잖아요. 인테리어 시공 단계에서 금액적으로 되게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파사드 외벽인데, 이걸 저희가 의도했던 어떤 방향성과는 다르게 되게 하얗고 깔끔한 벽체로 바뀌게 된다고 하면 저희가 거기에 이 차 작업이 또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라, 그래서 저희가 아이디어를 냈던 부분이 이 건물주분과 협의를 통해서 저희 간판이 들어올 부분, 이 부분만큼만은 원래 벽체를 좀 그대로 남겨달라. 그러면 나중에 다른 세입자가 들어오게 되더라도 저희가 이 자리에 간판을 다시 매입을 하실 수 있도록 주변 마감을 잘 해놓겠다라고 협의를 해서 이 오래된 벽돌 부분을 그대로 바깥으로 노출이 되도록 살려놨거든요. 그렇게 세월이 묻은 이 벽돌 위에 금장이 된 까치발 간판을 설치를 하고 조명 효과를 연출함으로 인해서 저희가 표현하려고 했던 빈티지 키워드, 로컬 키워드를 그대로 살려내면서도 비용은 정말 거의 들지 않는 방식으로 진행할 수 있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이제 공간이 목적하는 바, 그러니까 이 브랜드가 고객에게 어떤 이미지로 도달하고자 하는가를 미리 처음부터 함께 고민하면서 만들어 나가지 않는다면, 예를 들어서 건물 리모델링이 다 끝나고 인테리어 누가 따로 하고 브랜딩 누가 따로 하고 시공도 누가 따로 하는 상태로 들어와서 작업을 하게 된다면 사실은 접근하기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고 불필요한 비용이 많이 들게 되는 경우들도 생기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항상 디자인을 할 때 고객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 브랜드가 고객에게 어떻게 전달될지 생각을 하고 그에 맞는 전략에 따라서 디자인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공간의 목적에 따라서 일부러 조금 더 과장된 디자인을 표현하게 되는 경우도 생기는데, 그걸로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사례가 속초에 있는 이제 라마다 호텔을 저희가 진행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 안에서도 연회장과 카페테리아 디자인 사례가 저희가 조금 더 과감하게 표현했던 사례인데, 속초 라마다호텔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이 공간은 어떤 이유로 어떤 목적으로 사람들에게 기능해야 하는가를 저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냉정하게 말해서 속초, 그러니까 여러분들 강원도 속초 놀러 갔을 때 라마다호텔 한번 가볼까 이렇게 생각을 잘 안 한단 말이에요. 제가 이 프로젝트를 받았을 때도 솔직하게 냉정하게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 라마다호텔 자체가 젊은 층 관광객들에게는 약간 나이대가 있는 느낌이기도 하고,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작업할 때 당시에 뭐 양양이라거나 한창 이제 강원도 관광이 핫했을 때인데, 그때 이제 강원도에 유입되는 층들에게는 라마다 호텔은 사실 좀 오래된 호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라마다 호텔은 이제 마이스 수요를 목적으로 설계됐던 공간이지만 비수도권에서 이 시장 자체가 좀 많이 침체된 영향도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배경이 있으셨으니까 라마다 호텔에서도 저희에게 이제 어떤 리모델링을 의뢰를 해주셨던 상황이겠죠. 그렇다면 이 공간을 살리기 위해서 어떤 하나의 강력한 임팩트가 좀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 쉽게 좀 풀어서 말하면 이 공간에 방문해 봐야 될 만한 목적이 있어야 된다. 여행의 일부가 아니라 여정의 중심이 되는 destination 호텔이라고 어려운 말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호텔에 우리가 가봐야 될 목적성을 저희가 만들어줘야 된다라는 판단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 오 층 카페테리아 공간에 집중을 했거든요. 왜냐면 이제 호텔 로비를 제외한다면 아무래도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게 되는 공간이기도 하고, 그리고 아침에 이제 조식을 먹으면서 무조건 그쪽을 지나칠 수밖에 없는 공간이기도 했고요. 그리고 또 강원도 동해안에 방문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는 경험이라는 게 넓게 펼쳐진 수평선과 뭐 일출 이런 것들을 떠올리시게 되잖아요. 이 속초 라마다 호텔의 카페테리아 같은 경우는 수평선과 거의 일 대일 레벨로 넓게 펼쳐진 공간이고, 일출과 일몰 때 해가 아주 깊게 들어오도록 방향이 설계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공간, 이 카페테리아 공간에 집중적으로 좀 할애를 해서 방문객들에게 강력한 경험을 좀 선사하려고 했습니다. 초두 효과라고 말을 하는데, 어, 첫인상은 삼 초 안에 결정되나 이런 말들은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초두 효과가 한번 형성이 되고 나면 바꾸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이 라마다 호텔 엘리베이터에서 딱 내려서 몇 걸음 걸어 나와서 바다를 마주하는 그 순간, 그 순간이 호텔의 이미지를 결정할 거라는 확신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엘리베이터에 내려서 뭐 수평선과 일면이 되는 공간에 수공간을 또 형성을 하고, 거기에 조명 효과를 좀 극대화하면서, 그리고 일몰과 일출 시간에 해가 들어오게 되면 이 공간이 조금 붉게 변하거든요. 그런 효과들을 강화할 수 있도록 마감재도 흔히 사용하지 않는 붉은 톤의 마감재들을 사용을 하고, 그림자 효과가 조금 더 극대화될 수 있도록 저희가 벽면을 굉장히 잘게 잘라놓고, 흔히 현장에서 말하는 데코복고라 그러는데 들어가고 나오는 편차를 일반적인 공간들보다는 조금 더 강하게 작업을 했거든요. 그리고 그림자가 조금 더 우아하게 형성이 될 수 있도록 천장과 마감되는 부분들은 곡면 처리를 한다던가 바 뒤편으로 올라오는 부분들에도 그런 처리들을 함으로 인해서 이 라마다 호텔 카페테리아에서 보여지는 강력한 효과들이 조금 더 과장되게 표현될 수 있도록 저희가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라마다 호텔의 카페테리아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일출, 일몰 시간대에 이 카페테리아에서 커피만 드시기 위해서 찾아오시는 고객분들이 또 많이 늘었고, 이 차적인 마케팅 효과에서도 실제로 도움을 보시고 계신 걸로 저희가 전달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오늘은 작은 규모의 프로젝트, 그러니까 중식대전쟁과 조금 큰 규모의 프로젝트, 라마다호텔 사례를 가지고 다루고 있는 전략들의 일부를 소개해드렸고요. 앞으로도 저희가 진행했던 프로젝트들 아니면 지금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어떤 프로세스를 통해서 이루어지는가, 어떤 전략을 고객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가를 가볍게 앞으로도 계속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현장에서 디자이너들이 일하는 과정이라거나 아니면 before after 같은 것들도 채널을 통해서 전달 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